안녕하십니까. 네, 새싹이 아주 예쁘게 올라왔습니다. 이 식물은 잎 모양이 솔잎을 닮아서 솔나물이라고 합니다. 꼭두서니과의 다년초고요. 한방에서는 봉자채라고 합니다. 이 솔나물은 봄철에 나물로 먹고요. 뿌리부터 줄기, 잎, 꽃까지 전초를 약용하는 식물입니다. 쓴맛이 좀 있기 때문에 데쳐서 잠시 우렸다가 무침이나 나물밥, 나물쌈, 볶음, 튀김, 국거리 등으로 이용합니다. 이 솔나물은 과거 흉년이 들었을 때 구황식물로서 곡식과 섞어서 밥을 짓고요. 죽을 써먹었던 식물입니다. 나물밥을 할 때에는 데쳐서 잘게 썰어가지고 밥이 뜸들일 때 넣어야 향과 어우러진 나물밥이 됩니다. 네, 이 솔나물을 약재로 쓸 때에는 보통 늦봄부터 여름에 꽃이 필 때까지 뿌리에서 꽃까지 전초를 그늘에 말려서 약재로 씁니다. 약재명은 봉자채입니다. 쓰고 담백하며 약간 찬성질이고요. 나물을 생으로 먹지는 않지만 약재로서 특별한 독성은 없습니다. 이 봉자채는 몸에 열을 내리고 독소를 해독하며 피를 생성하고 혈액을 잘 돌게 하는 약재로 써왔습니다. 전초, 특히 꽃을 달여 먹으면 혈액을 잘 돌게 하고 동맥의 혈전, 즉 피떡이 쌓여서 돌연사를 유발하는 혈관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데요. 혈관질환의 특효 약재입니다. 또한 신장에 결석이 쌓여 신장을 망가뜨리는 신석증을 예방하고요. 자궁암 등의 항암 효과가 있고 당뇨병에도 효능이 있습니다. 담즙의 분비를 촉진하고 간염과 황달 등 간질환의 효과가 있고요. 폐렴, 신장염, 자궁내막염, 인후염, 각종 피부염, 위염 등 각종 염증의 효능이 좋습니다. 네, 그 밖에도 산후질환, 월경불순, 월경통 같은 부인과 질환에도 효과가 있고요. 이 솔나물은 진정작용이 있어서 신석증으로 인한 복통, 신경성 두통, 월경통 같은 통증에 효과가 있고요. 신경쇠약, 히스테리, 피로증, 경련 등 심신을 안정시켜주는 약초입니다. 또한 각종 출혈의 지혈, 설사, 골절에 효과가 있습니다. 약재용은 뿌리부터 꽃까지 전초 말린 약재를 하루에 십오 내지 삼십 그램을 달여서 마십니다. 오늘 솔나물 봉자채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